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아이슬란드워 한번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루입니다. 근데 접속하니까 패배했다는 메시지가 떠 있네요. 확실히 PVP 게임이라서 그런지 레이드에서 이기고 지고가 나와 있나봐요. 그러면은 저도 이제 복수를 할지 아니면은 전투를 할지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한번 복수를 해볼까요? 복수. 감히 날 때려? 괜히 복수한 것 같아요. <laughs> 왜 이렇게 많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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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안돼. 너 왜 이렇게 세? 자, 우리의 소드마스터. 아, 똥개 똥개 똥개. 아, 와, 엄청 세네요. 아, 아까워라. 안해 안해. 오, 뭐야. 뭘 주네요. 뭐가 좋을까? 고대룡, 서리궁수, 궁수는 아니야. 고대룡? 왜 시즌 가능성이 15회로 줄었지? 아, 그래, 고대룡으로 가보자. 이거 뭐야? 석기. 여기서 고르는 건가? 아, 뭐야. 안 사, 안 사, 안 사. 돈부터 먹고요. 아, 슬프다. 나는 왜 근데 언덕이 안 되지? 언덕 어떻게 만들지? 언덕, 언덕, 언덕. 에이, 몰라.
투기장. 아, 오늘 2000포인트 만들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아, 한 번 써가지고 19번 남았어. 아씨. 아, 뭘 자꾸 클릭을 하래. 아낄 건데, 돈을. 돈 뺏겨가지고 지금 승질나 죽겠구만. 전투. 얘도 왠지 세 보이는데? 폭탄이 문제야, 폭탄이. 오, 저 똥개도 세다. 레벨이 높아지니까 처음 보는 애들이 많아졌어요. 건물을 이렇게 먼저 부시면은 이기는데 아까 전에 내가 생각을 잘못했어. 아, 유닛을 먼저 잡으려고 생각을 해가지고 건물이 위쪽에 있으니까 위쪽에서 이렇게 공격을 하면은 아래쪽 애들이랑 싸움을 안 해도 건물만 먼저 부셔가지고 이렇게 이기는 거. 그렇지. 아, 이제 알았네. 이번에도 위쪽에서. 오, 그러면은 폭탄이 세네. 생각보다. 좋네. 세댄다. 건물만 뛰어가가지고 부시니까. 폭탄병만 잘 써도 뻥. 그렇지. 야, 그래. 이래야지. 머리를 잘 써야 돼, 사람은. 아, 얘는 발리스타까지 만들었어요. 그렇지. 이게 공격하는 쪽이 압도적으로 유리해, 이게. 근데 나는 졌죠?
이봐, 이렇게 했었어야 돼 아까 전에도. 근데 어떻게 언덕을 만들지? 언덕 만드니까 못 올라가던데. 공수부대도 잘 만들어주고, 날개 달리는 애도 있어요. 아, 드래곤쯤이야. 잡진 못하네. <laughs> 제발 오늘 2000포인트가 되기를. 안돼 안돼 안돼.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잡아야 돼. 그래 그래 그래. 아, 이렇게 얘는 안 해. 건물 부서지면 죽는 거. 될라나? 뭐야 이거. 창병이랑 이거 생겼네? 언제 생겼지? 아, 얘 이거 숨겨놨어 이거. 아이씨. 발리스타도 있어. 있으면 뭐해. 들어가서 때리면 되지. 는 안 되죠? 안 돼. 안 돼. 오, 좋아. 역시 공수부대. 자, 너만 믿는다. 두 대만 더 때려, 두 대만. 그렇지. 뭐야, 왜 안 끝나? 아, 그래 그래. 오, 엄청 세네. 33포인트. 몇 포인트 나오면 70포인트. 8판에서 70만 올리면 돼요.
아니, 건물을 부수라고 애들을 때리지 말고. 10밖에 안 줘. 20씩은 줘야지. 얘네는 셀라나? 아, 저 돌 굴리는 애들은 너무 세. 줘봐. 약하구나. 다른 애였어요. 여기도 그냥 별거 아닌 것 같고. 약한 애들은 포인트를 적게 줘가지고 이게 문제고, 센 애들은 포인트는 많이 주는데 질 것 같아서 문제고. 이거 건물 아래쪽을 했었어야지. 건물을 때리는데 내가 생각을 잘못했네. 몇이야? 아, 차이 너무 많이 나. 또 10점밖에 안 주잖아. 20점 남았다. 3번 남았는데. 아, 그래도 한번 카드 먹은 다음에 한번 싸우긴 해봐야지. 10포인트. 한 번은 싸울 수 있겠다. 카드 먹고. 아, 9점 뭐야. 됐다. 오, 아레나 3. 보상부터 받고 돈.
아, 얘는 뭐야, 검사는. 돈, 오, 돈 많이 줘. 폭탄병도 나오고. 한 번 남았어요. 1, 10, 100, 1000, 만, 4만, 8만, 16만. 미친 거 아니야? 아, 레어를 준다. 에픽도 준다. 그리고 한번 해봐야죠, 그래도. 오, 별 4개짜리 그래도. 화염술사 좋은데. 이야, 그리고 64포인트 들어왔어요. 한 번 더. 자, 안 되죠? 아, 8만 하면은 이 64 보자. 반 뚝 자르면은 32포인트. 그러면은 안 되네. 그래도 화염술사 나왔네. 아, 다르지. 아, 필요 없어. 뭐랑 바꾸지? 창병? 아니야, 창병, 미늘 창병이구나. 똥개? 똥개도 좋은데? 아니야, 약해. 드워프 가자. 그리고 그래, 검사를 빼야지. 아이고 씨. 검사 빼고 똥개 올라가고 창병을 위로 올려놓고. 됐다. 자, 한번 싸워봅시다. 혼자 얼마나 세졌나 한번 보자. 오, 데미지는 쩐다. 한 방 때렸는데 그냥 데미지가 싹 들어가네.
좋았어. 돈 먹어주고. 상자. 아이 진짜. 과제. 금광을 업그레이드 해보고 싶죠? 그쵸, 됐다. 금광 업그레이드 됐고, 오늘 포인트는 여기까지 하면 될 것 같네요. 클랜 가입할 데가 있나? 리그전, 클랜 가입. 귀찮아요. 영토, 융합의 신전. 아직 안 되는구나. 시장. 이게 시장이구나. 교각 아직 안 되고, 출시 예정. 출시 예정. 이거는 1800포인트 되면은 한번 10개 돌려볼게요. 그 보석. 요거. 네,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워해머 때문에 준비하고 있어가지고 17일날 나와요. 그래서 더 워해머 3 요거 방송 준비 중입니다. 그 방송 나올 때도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